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오늘은 패턴 하나를 익히면서 이 패턴을 활용해 술술 말할 수 있게 문장을 만드는 과정을 연습해 볼게요. 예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일을 말할 때 used to 구문을 사용하는 건 잘 아시죠? Used to를 썼다는 것만으로도 더 이상 그렇지 않다는 의미까지 포함되는 것 확인하시고요. 예문 몇 개 살펴볼게요. 예전엔 우리가 물이 공짜라고 생각했잖아요. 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We used to think water was free. We used to think water was free. 예전엔 아침형 인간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저녁형 인간이라든지 반대로 저녁형 인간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아침형 인간으로 바뀐 분들 계세요? 옛날엔 내가 아침형 인간인 줄 알았어. I used to think I was a morning person. 옛날엔 내가 저녁형 인간인 줄 알았어. I used to think I was an evening person. Used to는 이런 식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옛날엔 안 그랬는데는 빨리 잘 안 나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때는 didn't used to를 씁니다. 문법책에선 간혹 used not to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옛날식 표현이라 요즘은 거의 didn't used to 혹은 never used to를 사용합니다. Never는 절대 그런 적 없었다는 걸 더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이 중 내가 더 잘 쓸 것 같은 표현 하나만 입에 붙여서 익히는 게 더 좋습니다. 저는 didn't used to를 계속 쓸게요. 주의하실 건 많이들 하는 실수로 didn't used to를 쓰곤 합니다. 발음할 때는 비슷하게 들리겠지만 didn't used to를 써야 어법에 맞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 원어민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설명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영상 하나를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그럼 didn't used to가 잘 나올 수 있게 예문들을 연습해 볼까요? 나 예전엔 운전 안 했는데. I didn't used to drive. I didn't used to drive. 나 걔 만나기 전엔 그런 거 안 했는데. 여기서 걔는 상황에 따라 그가 될 수도 있고 그녀가 될 수도 있겠죠. I didn't used to do that before I met her. I didn't used to do that before I met him. 또 다른 상황에서 문장을 늘려볼게요. 예전엔 안 하던 건데 어떤 이유로 한번 시도해 본 후에 아, 도대체 이걸 왜 안 했을까? 이런 생각하게 되는 경우들 있죠. 하나씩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예전엔 이거 안 했었는데. I didn't used to do this. 어떤 이유에서 우연히 한번 시도하게 됐어. For some reason, I tried this. 도대체 왜 진작 이 생각을 안 했을까? Why did I never think about this? I didn't used to do this. For some reason, I tried this. Why did I never think about this?
다른 상황입니다. 예전엔 아보카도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좋아해. 음식 중에 이런 경우들 종종 있죠. I didn't used to like avocados, but I do now. I didn't used to like avocados, but I do now. 전엔 안 그러던 것들이 지금은 짜증나는 경우들도 있죠. 야, 예전엔 그거 안 거슬렸는데. It didn't used to bother me. It didn't used to bother me. 또 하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옛날엔 안 그랬는데 라떼는 말이야 이런 표현 그대로 영어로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It didn't used to be this way back in my day. It didn't used to be this way back in my day. 그 뒤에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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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고 싶은 문장들 쭉 연결해서 말하면 되겠죠. 이번엔 좀 더 일상에 쓸 수 있는 문장으로 확장해 볼게요. 비즈니스 환경이 변하면서 예전엔 가게에서 돈을 안 받던 것들도 지금은 받기 시작한 것들 있죠. 돈을 받다를 they charge로 표현해 볼게요. 돈을 안 받던 것들은 말풍선 that 스티커를 활용합니다. Things that they didn't used to charge for. 완전히 연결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They started charging for things that they didn't used to charge for. They started charging for things that they didn't used to charge for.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